예, 안녕하세요. 쌈봇의 김현입니다. 배틀봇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배틀봇은 미국의 이런 자작 로봇 격투 게임이죠. 상대방을 자기가 만들어서 상대방하고 겨루는 그런 게임입니다. 한국에서는 그 로봇파워라는 이름으로 EBS에서 2011년까지 방송을 했었습니다. 인천에 이제 오래 계셨던 분은 아실 텐데, 요거는 그 인천 남구청의 이런 로봇 전용 경기장에서 제작을 했었습니다. 이 외부는 이래도 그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시설 만들어 놓고 송출을 했었죠. 이 건물은 지금은 없습니다. 이 남구청이 원래는 그 경인교대, 옛날 경인교대였기 때문에 이런 그 스포츠 시설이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근데 뭐 저희가 여기에 뭐 참석했던 건 아니고요. 이 이후에 새로운 개념으로 한번 해보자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저희가 이제 요거를 진행했던 관계자분들하고 이제 얘기를 해보면 요게 왜 더 이상 진행이 안 됐냐라고 질문하면 가장 첫 번째로 꼽는 게 어떤 그 리그라고 하면은 계속 이제 순위가 바뀌고 뭐 새로운 형식의 로봇이 나와서 경기가 이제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하다 보면은 결국은 이제 한 개 학교에서 계속 우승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천기계공고에서 계속 우승을 하니까 인천기계공고는 좋을 수 있겠는데, 이 경기를 운영하는 측에서는 이게 또 보는 사람들 측에서는 이게 뭐 더 이상 재미가 없는 거죠. 이 원인이 뭐냐고 보면 이제 저희가 생각했던 게, 미국 같은 경우는 이런 로봇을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뭐냐면 차고에서 자동차를 고치고 기계를 만들고 하는 문화가 있는데, 한국은 아파트 문화이기 때문에 이거를 제작할 수 있는 여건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별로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생각할 때는 그러면 이거를 3D 프린터로 해서 경기를 진행을 해보자.
이게 3D 프린터로 하면은 이런 그 공간에 제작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또 다양한 로봇이 나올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 프로토타입을 한번 만들어 보자. 게임이 되느냐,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이런 형식의 로봇을 만들어서 실제로 경기를 해봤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사실은 이 문제가 생기더라는 거죠. 이게 이렇게 보면 돼. 자유형 로봇인데 결국은 이제 어떤 식으로도 만들어서든지 자기 상대방을 이겨야 되는 그런 게임이죠. 근데 이제 만들다 보면은 로봇이 이제 다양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떤 형식이 되냐면 일단은 지지 않아야 되니까 지지 않아야 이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지 않기 위해서는 이렇게 바닥에 쫙 깔아야 되는 거죠. 이걸 깰 수 있는 방법이 톱날을 달아서 이걸 가는 방법인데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갈리지가 않아요. 두 개 다 이제 규정이 있기 때문에 더 크게 만들 수 없고 비슷한 능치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 힘이 그렇게 나오지가 않는다는 거죠. 얘를 갈 수 있는. 스크래치만 내고, 그리고 뭐 망치를 달아가지고 이걸 깬다. 이 망치가 어마어마해야 되겠죠. 이게 불가능한 거죠. 이게 어떤 경기에서 둘이 공평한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현실적으로는 이렇게 화끈하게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화끈한 그런 경기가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요거를 지금 16V에다가 요거 커팅휠, 그 공업사에서 쓰는 파이프 자르는 그런 커팅휠 달아가지고 이런 로봇을 제작을 해서 경기를 해봤습니다. 이 정도의 그 파워면 그 웬만한 나무 토막은 팍팍 나갑니다. 대단히 위험한 물건인데 얘 이렇게 만들어도 이게 잘리지가 않습니다. 스크래치만 내고. 그러다 보니까 생각하고 있는 그런 화끈한 경기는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이걸 하면서 여러 가지 형태의 로봇을 만들어 봤는데, 어떤 그 뒤집기 형식이라는, 뒤집으면 이제 상태가 끝나죠. 뒤집어 버리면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그런 형식의 게임은 되겠더라는 거죠.
위험하지도 않고 또 승패가 확실히 보이고, 게임이라는 거는 어디가 승패가 난다는 게 확실히 딱 정해져야 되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뒤집기 형식에 특화시켜서 이 로봇을 만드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런 게 뒤집기 한 가지로 놓고 로봇을 규격화시키면은 이때부터는 서로 컨트롤 기술을 겨루는 그런 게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유도나 씨름처럼 하나의 그 스포츠 형식이 되는 게 되겠죠. 저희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어떤 전시회를 나가고 하면 재밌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른들은 이게 뭐 RC카에도 팔 하나 달아가지고 뭐 하느냐. 아이들은 이제 기존에 갖고 있는 틀이 없으니까 재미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이거는 제작을 해서 아이들의 놀이로서 쓰이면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형식의 이제 로봇도 만들고 경기장도 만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양한 생각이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로봇을 가지고 승부를 내는 방법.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고 실제로 이제 여러 가지 형식이 나오죠. 저희도 뭐 여기다 뭐 풍선 달아서 해보기도 하고, 또 다른 업체는 여기다가 이제 레이저 타겟을 달아서 서로 레이저를 쏘는 그런 방식의 게임도 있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보니까 특히 레이저 같은 거 이렇게 달아서 하는 거는 보는 사람들이 재미가 없어요. 이게 어떻게 게임이 진행이 되는지. 근데 뒤집기 형식은 바로 승부가 나니까 보기 때문에 더 재미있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히 또 휴머노이드 관심이 많죠. 근데 요거는 그 기술적인 한계 때문에 게임으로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요건 이제 별도로 저희가 영상을 제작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왜 이제 이런 뒤집기 로봇을 만들어 가지고 진행을 하느냐, 이런 자유형으로 하지 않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쌈봇의 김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